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어, 저희가 이번에 이제 유니폼 공동구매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요롱입니다. 와.
와!
저희가 이벤트 기간은 어, 이번 주까지만 이제 저희가 주문을 받고 다음 주 월요일에 유니폼을 어, 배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유니폼 이제 공동구매를 하는데 이제 이번 주 내에만 주문을 받고 그 차후에는 유니폼 주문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유니폼을 꼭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번 주 안에 꼭 이제 주문을 넣어서 다음 주 화요일에 좀 받을 수 있게끔 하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된 유니폼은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이 유니폼입니다. 이 유니폼 어디 회사죠?
이 유니폼은 이제 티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유니폼은 지금 현재 그 포스코 탁구 선수들의 공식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네.
혹시 포스코 탁구 선수들 중에 좋아하는 선수 있으신가요? 전지희 선수 좋아하시나요? 아무튼 포스코 탁구단 공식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이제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공동구매를 이제 하게 되었어요.
저희가 이제 유니폼을 스폰을 받아서 이제 많이 여러 유니폼을 입어보는데 저희는 솔직히 지금 이 유니폼이 되게 마음에 들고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유니폼을 많은 이제 디자인을 가진 유니폼을 많이 여러 벌 입고 나왔는데 이제 저희 회원님분들이 이제 마음에 들어 하셔서 별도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 유니폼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여기 넥라인이 어, 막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는 그 운동하다 보면 되게 막 덥고 땀이 많이 나고 하는데 이게 브이넥 형태로 이렇게 라인이 나와 있어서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 어깨 라인하고 이 색깔 조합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뒤로 한번 돌아보시죠. 이렇게 뒷면은 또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뒷모습도 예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 회원님들은 이 실제로 지금 이 유니폼을 어, 탁구닷컴 사이트에서 현재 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팔만 원 주시고 사셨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았어요.
공동구매라는 거는 이제 구독자분들도 아실 텐데요. 일단 수량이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가격 측정 구매가 이제 조금 이제 낮아지게 되어 있거든요. 원래 이 가격은 이제 팔만 원인데 이제 사만 원, 사만 원에 이제 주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반값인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혜택이 더 많아요.
음.
만약에 저희 이제 회원님들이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육십 장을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사만 원에서 이제 삼만 오천 원으로 가격이 또 다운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구매하시는 육십 분 모두에게 양말을 지급합니다.
삼만 오천 원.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구십 명이 만약에 또 주문을 해주신다 그러면은 가격은 얼마가 되죠?
삼만 삼천 원이요.
네, 삼만 삼천 원으로 점점 가격이 내려가고, 또 거기에는 또, 어, 저희가 어떻게 혜택을 드릴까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처음 공동구매를 진행하는데 혹시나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백 명 이상이 이제 유니폼을 주문을 해주신다면 저, 저희의 이제 사비를 좀 털어서 이제 탁구 용품을 조금 이제 주문자에 한해서 이제 저희가 추첨을 해서 이제 탁구 용품을 별도로 한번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걸 보내드릴까요? 뭐 탁구화라든지 아니면 러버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저희가 어, 한번
이제 러버라든지, 네. 네. 한 여섯 분 정도한테, 여섯 분 정도는 되겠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여섯 분 정도면 더 많으면 저희도 거덜나니까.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 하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해서, 어, 조금 더 자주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어, 구매를 같이 해서 좀 좋은 가격에, 어, 유니폼, 예쁜 유니폼을 좀 구매하시면은, 어, 저희 회원님들도, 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 장이 넘어가면 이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셔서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이제 유니폼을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게 이제 출시한 지도 이제 올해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사만 원에서 뭐 이만 팔천 원에 이제 판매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더 가격이 다운돼서 살 수 있는 일은 없다라고 본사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기회에 올해 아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경기도 많이 못 나가셨을 텐데, 지금 이제 여름이고 이제 날도 더운데 유니폼이 좀 많이 있어야지 갈아입을 수도 있으니까는 이번 기회에 유니폼을 하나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남녀 공용인가요?
이게 사이즈가 이제 엑스엑스엑스 스몰부터 엑스엑스엑스 라지까지 있어요.
딱 붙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사이즈 큰 거를 주문을 하시면 이제 배가 나오신 어머님들도 예쁘게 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선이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 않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앞에서 봤을 때는 밝은 색깔이라서 사람 얼굴이 좀 이렇게 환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뒤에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라서 라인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남자분들이라고 하면 파란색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고, 또 여성 회원님들은 이 핑크 색깔 너무 잘 어울려. 근데 또 남자분들도 요즘에 핑크색이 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단체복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이즈가 이제 만약 미디움 입는 분들이 이제 보통 백 사이즈인데 이게 한 치수 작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미디움을 입으시는 분들은 이제 라지 사이즈로 이제 주문을 해주시면 돼요.
한 단계 사이즈를 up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문 방법은요. 일단 공동 구매이기 때문에 얼만큼 주문량이 들어올지 몰라서 일단은 사만 원을 이제 입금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뭐 육십 장, 팔십 장, 뭐 구십 장, 백 장 이렇게 넘겼을 때 이제 가격이 이제 조금씩 내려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다시 환불을 이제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몇 명이 주문을 할지는 저희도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그 차입금은 저희가 한 분 한 분 계좌로 다시 환불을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링크를 이제 걸어 드릴 텐데요. 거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주문자 이름, 뭐 환불받을 계좌번호, 이제 택배 받을 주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리고 그 이제 그 개인 노출을 약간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 그렇게 주문서를 작성해서 저희에게 보내주신다고 하면은 어, 저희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정보, 개인정보 노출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만약에 그 주문서 링크 들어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저희가 영상 끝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해서 저한테 직접 주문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링크는 어, 유튜브 커뮤니티랑 어, 그리고 저희 밴드 회원님들은 밴드 그리고 댓글 고정까지 해서 유튜브 성, 설명란에도 링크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링크 주소창을 눌러서 클릭하면은
주문서가 이게 넘어가니까 만약에 주문을 해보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생각해도 너무 이렇게 유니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꼭 이 기회를 안 놓치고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반값입니다. 반값.
네.
많이 많이 어, 유니폼 신청해 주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유니폼?
안녕. 네, 이뻐요.
너무 예쁘죠?
네.
안녕.
From the top, let's go.